2025년 10월 마지막 주, 전 세계에서 정말 서로 아무 관련 없어 보이는 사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알고 보니 우리 세계가 엄청나게 바뀔 거라는 일종의 신호탄이었던 거죠.
음반 계약이랑 뭐 그냥 저녁 식사, 그리고 갑자기 뜬 히트곡. 이게 대체 무슨 상관이냐고요? 자, 이 모든 걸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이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그 엔진, 그 속을 한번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건요, 그냥 AI가 더 빨라지고 뭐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아예 근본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똑똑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치 우리 인간처럼 세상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요, 바로 world modeling이라는 아주 획기적인 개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BAAI의 EMU 3.5 같은 최신 모델들이 들고 나온 기술인데요.
상상이 가시나요? 10조 개가 넘는 비디오 프레임, 그리고 텍스트. 이걸로 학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모델들은 단순히 이미지 속 패턴을 인식하는 걸 넘어서서 현실 세계의 시공간 구조, 그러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배우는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물이 어떻게 움직이고 서로 영향을 주는지 그 규칙 자체를 배우는 거죠. 말하자면 디지털 상식을 갖게 된 셈입니다.
자, 이 새로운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엔비디아의 Corona Edit 같은 프로젝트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미지 편집을 아예 비디오 작업처럼 다시 생각한 건데요. 그냥 자동차 색만 쓱 바꾸는 게 아니라 그 변화가 마치 영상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만드는 거죠. 바로 AI가 세상의 물리 법칙을 이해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추상적인 개념이 현실을 바꾸는 강력한 힘이 되는 바로 그 순간이죠.
이게 바로 그 파급 효과의 진짜 핵심입니다. 시간적 추론이라고 부르는데요. AI가 편집 명령을 받으면 중간에 추론 토큰이라는 걸 사용해서 이게 물리적으로 말이 되려면 어떻게 변해야 하지? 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결과물이 물리 법칙에 어긋나지 않게 만드는 거죠. AI가 물리적 세계에 대해 추론할 수 있는 이 새로운 기초 능력, 이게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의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기술이 일으킨 첫 번째 아주 거대한 충격파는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창작의 세계입니다. 특히 녹음 스튜디오에서부터 엄청난 흥분과 또 그만큼의 논란이 동시에 터져나오고 있어요.
옛날에 음악 하나 만들려면 어땠나요? 좋은 악기에 비싼 스튜디오, 프로듀서, 그리고 진짜 수년간의 피나는 연습이 필요했죠. 진입장벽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그냥 아이디어를 프롬프트로 입력하고 AI 모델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어요. 그 높았던 진입장벽이 그냥 와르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변화에 대해 한쪽에서는요, 업계가 적극적으로 이걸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10월 29일에 우디오가 유니버설 뮤직 그룹이랑 역사적인 파트너십을 발표했는데요. 목표는 팬들이 아티스트의 허락하에 자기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목소리나 스타일로 새로운 음악을 만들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자는 겁니다.
오디오의 CEO 앤드류 산체스는 이렇게 말했죠. 아티스트랑 작곡가들이 AI가 가져온 잠재력으로 직접적인 혜택을 봐야 한다고요. 목표는 분명합니다. 기존의 음악 생태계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힘을 실어주는 방향으로 기술을 이끌어가자는 거죠. 그런데 기술이란 게 그렇게 말을 잘 들을까요?
바로 다른 한쪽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텔리샤 존스라는 한 시인이 만든 AI 아티스트 자니아 모네가 틱톡에서 말 그대로 입소문을 타면서 차트를 그냥 휩쓸어 버린 거죠. 이건 허락받지 않은 그야말로 파괴적인 파도인 셈입니다. 당연히 SZA나 켈라니 같은 유명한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고요.
보세요. 이 AI 아티스트의 노래 내가 어떻게 알았겠어? 가 라디오에서 나온 횟수가 단 일주일 만에 무려 28%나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빌보드 차트에 이름을 올리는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죠.
자, 이 파급 효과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창작의 세계를 흔든 이 물결이 이제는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아주 기술적인 세계까지, 그것도 엄청난 규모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1억 8천만 명. 지금 깃허브에서 활동하는 개발자 숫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중요한 건 이 거대한 글로벌 커뮤니티 전체가 이제 AI라는 초강력 신무기를 손에 쥐게 됐다는 겁니다.
이 변화를 이끄는 선두주자가 바로 코드 에디터 커서에 들어간 컴포저 같은 새로운 AI 에이전트 모델입니다. 이건 뭐 그냥 코드 몇 줄 추천해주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코딩 과정 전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진짜 파트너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예를 들어 사용자 인증 플로우를 개선해줘 같이 복잡한 작업을 던져주면 얘가 스스로 code base를 막 뒤지고 파일을 읽고 코드를 직접 수정합니다. 그리고는 최적의 결과물을 딱 내놓는데 이 모든 과정이 보통 30초도 안 걸린다는 거죠. 강력한 모델에 여러 도구 그리고 강화학습까지 더해져서 이전 모델보다 무려 4배나 빠르게 이런 복잡한 일을 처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새로운 작업 방식은요, 심지어 개발자들이 쓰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판도까지 바꿔놓고 있습니다. 깃허브에서 사상 처음으로 타입스크립트가 파이썬을 제치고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 1위 자리에 올랐으니까요. 정말 놀라운 변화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시야를 넓혀서 거시적으로 한번 보죠. 이렇게 개별적으로 일어나던 작은 파문들이 어떻게 하나로 합쳐져서 거대한 파도를 만들고 새로운 글로벌 질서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말입니다. 이 혁명을 이끄는 사람들, 예를 들어 오픈 AI의 샘 알트먼 같은 리더들은요, 우주에 한 획을 긋겠다는 그런 엄청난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기술을 만들고 있다는 믿음, 바로 그게 이들을 움직이는 원동력인 거죠.
그리고 이런 거대한 사명에는요, 강력한 동맹이 필수적입니다. 때로는 그 동맹이 서울에서 치맥을 앞에 두고 맺어지기도 하죠.
최근에 있었던 이 모임 정말 대단했습니다. AI 칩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의 젠슨 황, 메모리 반도체의 리더 삼성의 이재용, 그리고 AI를 제조업과 모빌리티에 적용하는 선두주자 현대의 정의선까지 거물들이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
이런 영향력은 이제 특정 지역에만 머무르지 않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 같은 지역에서 개별자 인구가 정말 전례 없는 속도로 늘어나고 또 다양해지고 있죠. 개발의 지도가 완전히 새로 그려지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AI가 추론이라는 근본적인 능력을 갖게 되면서 불과 며칠 만에 창작과 기술의 세계가 어떻게 송두리째 바뀌었는지를 봤습니다. AI가 이제 추론하고 창작하고 코딩까지 할 수 있게 됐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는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AI는 이제 다음엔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